감사합니다.
사진 한번 보여주시죠.
꺼내볼까요?
미친, 너무 잘생겼어. 아, 이렇게 지금 가로로 찍어야겠구나.
너무 잘생겼어. 나왔나요? 네.
네, 완벽합니다.
기빨려.
이제 일단 간단하게
어디 갈래?
마셔?
다들 집은 다 잘 찾아가?
응.
나는 진짜 기소본능 지려.
나도. 나 술 취해도 무조건 집엔 가. 나도.
아, 나 근데 나 주사 있긴 해.
뭐야 이거?
나는 카톡에 오타가 안 나. 근데 다들 몰라.
난 좀 자는데.
그래?
<laughs> 어.
자? 깨워서 가면 되지? 난 오히려 오타 안 내면 그게 취한 거야.
아.
아니, 야, 너 근데 아니더만. <laughs>
나 원래 때는 오타 많이, 아, 그러니까 많이 났는데 진짜 칠 때는 오타 진짜 많이 나지. 근데 적당히.
아니, 근데 너 술 마시고 뭐 트위터도 담 낸다고 보니까 오타 개심한 거야. 그래서
너 토닉은 타 먹으면 진짜 맛있어.
나 쟤는 쟤는 도수 낮은 거야.
이상한 맛이네.
난 더 높은 거 마셔.
나는 나 입맛이 애기라 맛있는 술 좋아해. 석류 같은 거 저거 진짜 맛있어.
톡소다 진짜 맛있어. 톡소다가 리얼 맛있어. 트로피칼. 맞아. 톡소다도 진짜 맛있어.
그리고 저 블루베리랑 석류도 진짜 맛있어.
이것도 맛있어. 이것도 그 스파클링 맛이거든?
이거 샴페인.
샴페인인데 음료수 샴페인.
Finally now, it's my time. 빛나는 I'm a diamond.
맞아.
Finally.
우리 총 그러면 5병 먹자.
섞어 마실까?
어? 총 5병 너무 멋있다.
1인 1인 한 병씩.
아니, 이거 7도밖에 안 돼.
아, 그걸 다.
우리 일단 이거를 병으로, 우리 병으로 짜놔자.
아,
너 개맛있다.
야,
볶음밥, 김치전말이, 괜춘.
김치전 말이 괜찮. 아니, 오코노미야끼도 괜찮.
맛있을 것 같아.
너무 괜춘.
맛있을 것 같아.
두 개 괜찮네.
두 개 중에 하나 하자 그러면.
그래.
뭘로 해?
뭐 그래서 뭐 먹어?
얘들아, 내가 두 개까지 추려줬잖아.
아, 여기서 특별히 해물 오코노미야끼.
야, 오코노미야끼 처음 말해봐.
말해봐. 오코노미야끼.
오코노미야끼.
오코노미야끼. 그냥 넘어가.
에어컨 바꿔주고 크면 오히려 좋아.
크다.
얘 춤출 수도 있어.
어,
좋아, 좋아, 좋아.
춤출 맞네. 아, 다 말이 있다. 아, 저 춤춰야 돼가지고.
저 춤춰야 되거든요.
어쩌다가 술 마시면 하나하나 콕테일 짜.
애기해야 돼서. 하는 거야, 너.
좋아, 좋아.
무조건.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이거 오는 것부터 찍어야 되나?
자, 하나씩 배분해드릴게요.
아니, 진짜 그래서 계속 나온 거네.
아, 근데, 아, 나 바본가?
저거 통째로 들면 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거 통째로 갖고 와야 되는데. 이거 얼음인데.
아, 일단 안 해봤지.
자, 컨디션.
와, 이거 해야 돼. 우리 딸랑 두 개밖에 없어.
이거 어떻게? 가. 잘 가.
뭐 누르는 거 있던데?
그러게. 눌러야 돼?
아니, 저절로 하던데?
그래?
아, 눌러달래.
저기 바스켓을 저희가 반납을 해야 돼서.
이거요?
네네네.
아, 근데 이거 어떻게 먹어?
이거 진짜 못생겼다.
그냥 씹어 먹어? 아니야.
아니, 아니, 눌러. 먹어봐.
먹어봐.
한번 해봐, 해봐.
해봐.
어떤 맛일까? 나 궁금해.
한번 씹어 먹어봐.
해봐.
진짜 씹었어. 좀 먹을만한 것 같은데?
이게 진짜 이상하다.
상큼해.
너 왜 계속 씹어 먹어?
야, 나 상큼해.
응.
응, 조금 새콤해.
아니, 그냥 물에 타가지고 약간 상콤해.
응.
나쁘지 않아.
야, 상큼한 한약 맛이야.
아닌가? 귀여워.
그래, 우리 윤호 같이 술 먹어볼까, 애기야?
리전드. 그러니까.
자, 애기 친구 만나서 좋지. 안녕.
안녕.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나 지하철 타고 죽을 뻔했어.
아, 에어팟? 아, 어차피 너 이따가 잠들 건데. <laughs> 무슨 걱정이야. 노래 들을 힘이 없는데.
오늘 2명 재워야지.
<laughs> 아, 진짜?
이거 옷 지금 좀 껴봐.
응. 아니, 근데 먹윤호는 진짜 이게 제일 이쁠 것 같긴 하다. 하얀색. 벌써 귀여워.
잠깐만요. 아, 잠깐만요.
그러니까.
이미 끝났다, 게임.
<laughs>
아, 귀엽네 진짜. 나 애기 처음 만져봐 어떡해?
귀엽.
애기야 잠깐만 귀 아프지 미안해.
나 짱 귀여워. <laughs> 땡겨 진짜 어울리겠다.
봐봐. 어때?
나도 앞모습 보고 싶어. 나도 앞모습.
만져, 만져.
와, 너무 귀여워.
고마워요.
아, 진짜 너무.
귀가 작아가지고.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laughs> 너 티니로그에 삐 많잖아.
찾고 있었어, 이걸. 삐까밖에 안 나더라고. 진짜 많은 거 알지?
아 웃기다.
너무 귀여워. 진짜 너무 귀엽다.
아, 여우형이 좋은 게 뭐냐면 자립이 가능해.
와.
그게 너무 좋아.
아, 그러네.
맞아.
먹류는 안 되거든?
아, 진짜?
하나, 둘, 셋.
와, 살아 움직여. 살아 움직이는데?
메인 원수야? 아니야, 존재 자체가 선물.
아니야, 아, 진짜.
이게 언니. 우와.
우와, 뭐야? 언니! 이 애기! 이거는 그
아니, 이게 말이야, 방구야.
붙이는 거거든?
아!
티켓에 붙이는 건데.
어? 야, 대박이다. 와, 이런 거 어디서 해? 나 이런 거 몰라, 지금.
눈을 내가 언니 거는
아, 와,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이뻐?
야, 아니, 뭐야, 몇 개야?
했거든? 근데 못 붙여.
와, 미쳤다.
와, 와, 대박.
미쳤다.
와, 너무 이뻐.
미쳤다.
아, 미쳤다, 미쳤다.
야.
다 달라.
아니, 포카 뭐야?
와, 미쳤다.
그거 내가 그냥 가짜 포카, 가짜 포카.
아니, 이뻐.
아니, 와, 너무 이뻐.
뭐야?
어떡해.
어.
별거 아니지만 언니 생일 선물.
와! 아, 언니, 고마워.
와, 미쳤다.
근데 우리 언제 마셔? <laughs> 좋아, 좋아. 어, 좋아요. 아주 좋아요. 예. 도착한 지 1시간 만에.
민경이 줬어. 야, 이거 민경이 줬다고.
야, 이럴 줄 알았으면 술 좀 늦게 시켜.
우리 들고
드디어 짱이야?
다 비장이네요.
와, 우리 진짜 간지다. 이거 할리우드.
병나발?
이것이 할리우드다 진짜.
이것이 한지. 우리 건배 건배 하면서 해야 되는 거
사실
우리 뭘로 할래?
아니면
엔서로 할 거야?
생소주 원래 앵커로 할 거야
아니면
건배 건배로 할 거야 아니면 그니까.
아니면은 그 웨이브 할 거야?
뭘로 해?
어? 둘 다 해.
그래!
뭐부터 할까?
밝게 가자. 건배 건배부터 하자.
그래.
시즈.
아, 노래 틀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야,
아, 맞네.
준비해, 준비해. 건배할 때 해. 몇 번 하면 되지?
그 동영상 끝나면 시작되니까 한 번 더 눌러야 돼.
그런가 봐. 준비, 준비, 준비.
도란이야.
빨리 들어.
빨리 해야 돼.
건배하자 like a thunder.
이때.
나 우리 뚜는 선생님 그거 있잖아.
아, 고양이 와, 진짜 좋아.
이나 레전드. 정우영 부 레전드.
아, 맞네, 맞네.
나 맞지 않는 거, 껴안는 거.
아, 맞아, 맞아. 어, 진짜 잘생겼어. 아, 리본.
와, 너무 예쁘다 이 착장.
어, 저때 진짜 이쁜데.
미쳤냐? 아, 밝은색은 잘 어울리네. 화이트가 어울리네.
아, 귀여워.
리본 봐.
와, 진짜 이때 레전드야.
아, 귀여워. 미쳤냐고 돌았냐고.
아, 예수님.
진짜.
진짜 잘생겼어.
어, 이거다 내가 그거.
아,
아니, 인가가 대체로 진짜 예뻐.
맞아.
아, 부 미쳤냐?
아, 곰돌이 미쳤다.
아, 너무 아, 귀여워. 진짜. 어, 이거 이것도 이뻐.
어, 맞아. 전화 진짜 이뻤어.
진짜 최애한테 반응하는 거 봐.
야, 너가 말한 거 나왔어.
맛진 사랑이지.
아, 이거.
우리 콘서트 보는 거 같아.
아, 귀여워. 어, 뭐야, 너무 예쁘다.
진짜 예뻤어.
진짜
도날 진짜 예뻐.
아, 미안한데 진짜 너무 좋다.
아, 근데 여기 이 착장은 민기가 리본이 너무 예뻐.
어.
어, 뭐야, 여름이야, 여름. 나의 여름.
아, 좋아.
와, 진짜 잘생겼어. 아, 이 착장 너무 좋아.
아, 나 저 반깐 너무 좋아.
어, 뭐야, 모자 너무 귀엽네.
어, 이거 귀여워.
진짜 애기 같지, 어떡해? 아, 원래 애기긴 한데.
애기긴 한데.
보여주면 차, 힙 무비. 와. 여며 뭐해? 여며. 아, 여며지 마.
아, 씨, 너무 귀여워.
나 왜 이렇게 사과머리를 좋아하나 봐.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예쁘다.
어, 뭐야. 나 베레모 사랑함.
저때 이뻤네, 핑크색 때.
오, 어, 얘네 밝은 게 되게 예뻐.
아, 얘네들 파스 진짜 잘 받아. 어, 맞아, 맞아.
밝은 거 좀 해주면 좋겠다. 야, 야, 니.
귀여워.
아니, 얘네 왜 결혼해줄 것도 아닌데?
개 이뻐. 개 이뻐. 어머. 어머.
아, 귀여워.
어머.
와, 진짜 잘생겼다.
어머, 잘생긴 것만 뭐야?
와우. 아, 너무 더워졌어, 갑자기. 와.
아,
아, 이거 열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제 열면 사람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맞네, 맞네.
와.
벌써 취향 벌써.
여러분, 엔서. 나 저 의상 진짜 좋아해.
아니야.
아, 은발.
너무 좋아.
아.
웃는 거 뭐냐고. 아, 진짜 웃는 거 도라이냐.
와, 나온다. 아, 호환도 좋아.
와, 진짜.
아,
와, 진짜 미쳤다.
와, 와.
어, 미쳤냐, 세상. 아, 얘네 도끼 있는 게 너무 귀여워.
아니, 이 노래 너무 좋아.
윤호가 진짜 까만 셔츠가 진짜 미친놈이야.
잘 어울려. 갑자기 냉미남데.
정우 형 제발 보라색 머리 한 번만 더 해줘. 진짜 엄마 소원. 어, 나는 그 어머, 애기야.
아, 무스탕. 아.
야, 진짜, 야, 오빠다. 야, 아까 애기야. 갑자기 남자 됐어.
오빠.
어, 정윤호. 돌았냐? 아, 진짜.
너무 좋아.
아니, 박성아 라이더 미쳤냐, 진짜?
아, 애들 라이브.
아, 나 화이트남 좋아해. 저 의상.
맞아.
저날 진짜 좋아해.
잘 어울려, 노래랑.
아, 개민기야.
와, 이때 머리는 진짜 이쁘다.
저 슬로우 건 거 미쳤지?
진짜.
와.
아니, 최선 저거 진짜, 최선 파츠 붙인 게 미쳤다니까 다.
오, 인정.
와.
와.
아, 정우야, 정우야. 아, 너무 좋아. 머리가 다 뜯는 것 같아. 진짜 잘생겼.
아, 저 조날 진짜 좋아한다고, 화이트. 아, 미쳤냐, 미쳤냐, 아, 미쳤냐?
솔직히 최선 진짜 사기, 진짜 사기야.
하나 머리, 저 머리 한 번만 해주라, 제발. 나온다, 이거 나온다.
또 울컥 구간 나오죠?
울컥 구간 나오죠? 뽕 차오르죠?
얘네들은 다 그래.
와, 잘생겼어. 잘 봐, 잘 보라고.
잘 보라고.
우리
아, 정우영 니 진짜 씨. 아 진짜 저 착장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 또라이냐. 아, 나 진짜 얘 진짜 뱀이야, 뱀. 아니, 뭐 할랄 아니.
저거 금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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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발요. 내가 저 장면 때 정확히 뿅 갔어. 진짜 저 3초에 갔어 나. 진짜 바로 입덕했어. 저거 보고 나서 박성화 최애했어.
와, 진짜 리얼 예수님 믿으셨다. 야, 재림하셨다. 우영아 목소리.
이거 솔직히 와.
와, 돌았냐?
와.
돌았나?
진짜 미쳤나? 와.
아, 이제는 이제 소리 지를 힘도 없고 그냥 화만 나.
그러니까.
진짜 너무 좋아서 화가 나.
거의 아니, 눈빛이 일단 도끼가 너무 미쳤는데?
너무 나왔어. 이거 지금 너무
와우. 아, 이거지.
아, 가자.
이거지. 서프라이즈 모두 길이 빡.
정우의 표정 진짜 미쳤나?
너 어떡해. 눈 까집는 게 너무 좋아.
그니까 나도. 나 이 부분 너무 좋아. 너무 목 아파. 아, 진짜 박성화 니. 아, 진짜 짜증나. 아, 정우영 짜증나. 아, 야, 애기가 뭐하냐.
쟤 뭐해? 여미지 마. 아니, 뭐라는 거야? 아니, 어머 어머. 벌써 튀어나와 버렸네.
아, 미니 이 머리 이쁘다. 야, 민기가 핑크가 잘 받더라고.
와, 씨, 미쳤나.
돌았다, 진짜.
나오죠?
애기다.
이거죠?
이거
진짜 잘생겼어.
잘생긴 배우상이야.
서프라이즈 모두 길이 빡.
달라라 달라라. 어떡함.
아, 개좋다.
잘생긴 애들.
아, 잘생겼다.
오, 너무 잘해. 노래 잘하고 춤 잘 추고.
아,
아, 뜨거워.
이 뻔히 순간을 이제 드러내. 뻔히. 야, 선택은 없으면 전부 다 그리는 대로.
이거 그대로. 아, 저거는 미쳤다. 아, 이때 진짜 미친 것 같아. 아, 최선 진짜.
와.
어떻게 살아있어?
이거 난 이때까지 가짜 케이팝을 하고 있었던 거야.
왜 아직 안 부셔졌어?
이게 진짜지.
진짜.
와.
아, 웃지 마. 웃지 마. 야, 니.
와.
와, 뭐야? 재림 개 지렸다. 와, 뭐야?
이 다음 편 예고인가 봐. 그냥 그런 느낌.
와, 대박. 뭐 영화야? 그니까 예고편. 아, 인세션 이제 레전드. 아, 인세션 영상. 아, 이거 이때 진짜 리즈. 이건데. 아, 다 줬대.
아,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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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고바 인세션.
아, 인셉션 사랑해요.
야, 이때,
콧대 돌았다.
아,
아, 얘 영국 왕자님 아니죠?
와.
정우영 돌았냐고.
정말 진짜 섹시해, 이때.
아, 돌았냐. 진짜 턱선 미쳤냐.
아니, 저때 진짜 각자 살 빼가지고.
저때 살 뺀 애가 우영이랑.
도끼가 진짜 이만큼까지 차올랐다니까, 제가.
저때 애들 다 살 빼냈어.
아, 파마 너무 좋아. 너무 이뻐. 와. 아, 근데 난 파마 빨마 못 골라.
난 조금 더 좋은 거 그래도 솔직히.
아, 나도 조금 더 좋은 거. 난 못 고르겠어. 아, 돌았냐. 아, 진짜 정민아 저거 왜 이렇게 잘 어울리? 미친 거 아니야? 나 이제 좋아하는 파트 나온다. <laughs> 영부인.
나온다요?
야.
이제 우리가 좋아하는 파트 나온다, 언니.
아씨, 미쳤냐고.
너무 잘해.
3대강 될 때 진짜 돌 것 같아. 진짜 사람이 막.
근데 점이 미친다니까, 여기 밑에 점이.
아, 잘생겼어. 아, 진짜.
와, 아, 핑머.
아, 오, 진짜 미쳤냐. 정우야. 야, 어떡해. 아, 이거 돌았냐고. 이거 돌았냐고.
한복.
야, 돌았냐고. 어, 너무 좋아.
와, 잘생겼어. 와. 와. 예수다.
예수 재림.
와. 와, 와, 와.
아, 이게 진짜 왜 뭐야. 다들 미쳤다.
와. 나온다. 언니 어떡해? 나와, 나와. 나와.
야! 아, 니 진짜.
진짜 쟤 뭐해? 아, 대박. 너무 좋다.
진짜 표정 연기가 너무. 아, 뭐야. 이렇게 귀엽게?
김차이 뭐하니 천상 아이돌 맞으시네요.
아, 이거 진짜 얼굴이 미쳤다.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따라다라단.
아, 나 앤서 응.
가지고?
아, 뭐야. 아, 천사 맞죠?
아, 머리색 너무 예쁘다.
어, 저때 너무 예뻐.
맞아.
인간상.
그리고 상이 옷도 오늘 되게 너무 예쁜데?
이런 가디건 너무 좋아. 아, 근데 생각보다 크다, 포토북이.
두껍대, 생각보다.
진짜 두껍다.
애들 손이 크니까, 애들 손이 큰 거 생각하면 진짜 큰 거 나온 것 같은데.
오.
아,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꼬미꼬미.
아, 그니까. 저 쬐까만.
저 팝콘 손.
팝콘.
가위바위보.
안 보이게.
이거 일단 누르면 되는 거야?
아니, 안 보여, 너가. 안 보이게 하면 돼.
꾹 눌러주세요. 꾹. 오케이.
아, 나 이런 거 무서워.
나도 이런 거 진짜 무서운데.
나 약간 마비.
된 거야?
응.
자, 일단 따라가자.
그래.
건배, 건배. 자, 그럼 나부터 설명을 하는 건가?
두 바퀴?
두 바퀴? 두 바퀴? 좋아.
바퀴 많이 응.
일단 이 과일로 한 거잖아?
어.
이거는 상큼해.
응. 그리고 이건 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야.
그래? 아, 그래?
해, 다음.
나, 더 안 들어도 될 것 같지만, 오케이.
근데 밥이 있는 거야? 밥이 있네.
웨이브. 이건 나 엄청 꼬았어.
유명한데 안 유명해.
근데 나는 이거를 먹어본 적이 없어.
응. 이거는 색이 밝은 색이야. 과일이.
진짜 미안한데 어떻게 생긴지를 몰라가지고.
나 근데 나도 좀 헷갈려.
어. 헷갈린다고? 일단 다음 해. 일단 해봐. 어떻게 되겠지?
이걸로 처음 담글 수 있어.
우리 다 이러면서 혼자.
응? 약간 투톤이야. 나 약간 투톤이야. 끝. 자, 이제 하나, 둘, 셋 하면 라이어 지목하자.
지목을 하자. 나 사실 봤어. 라이어의 초조한 모습을 봐버렸어. 아니 다 같이 아까 얘기하는데 혼자 손톱을 계속 계속 이러고 있더라고. 그래서
아, 지금도 가장 부담스러운 거야. 초조한가 봐.
자, 하나, 둘, 셋.
라이어가 맞아. 근데 그 전에 내가 맞추면 되잖아.
어, 맞네.
안 먹어도 되잖아. 응, 맞춰봐. 뭔데? 나 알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아니, 100, 아니야, 미안해, 100% 틀려.
이거를 응, 카야.
해도 돼?
아니야? 카야? 이게 뭐예요? 카야가 뭐야? 카야잼 만드는 거. 아, 카야.
일단 마실게요. 마셔, 마셔.
마셔.
자, 한 번 끝났으니까 또 짜네. <laughs> 이거야, 이거야. 이거지, 이거지.
안주 먹을 시간도 안 주는.
그렇지, 없어요.
아, 애들 왜 이렇게 아, 그럼.
그러고 한 번 더? 이 정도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막 이랬는데.
아!
오래만.
오래만. 네.
라이어인가? 너무 가식적이야.
하나, 둘, 셋. 아니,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일단 해봐. 내가 너무 가식적으로 했어, 혹시?
와. 아, 진짜.
근데 너무 이거.
얘 라이어다. 너무. 갑자기 말 많아지고.
아니, 잠깐만. 아니, 후회한다, 진짜.
나야?
나 했어. 어? 다시 뭐?
다시 해.
아! 잠깐만, 다시. 아니, 뭐야?
뭐, 언제 언니야?
아니.
나 멤버 중에 나온 드라마를 재밌게 아, 이거 좀 너무 너무 심심.
오케이. 오케이.
아, 너 잘 몰라? 아, 근데 나 누구 근데 진짜 나 알겠는 게 왠지 알아?
알려줘.
얘가 좀 그래. 나 진짜 거짓말 못해라고 하는데 맞아 이때가 전혀 안 하던 생각을 하는 거야. 내가 맞출 수 있잖아. 그래. 아, 이제 맞추는 쪽으로 가는 거야? 아, 걸그룹이야.
오.
확실하진 않지만 내가 알기로 이 세대야.
오케이, yes, 맞아. 그리고
아, 이제 줄 게 없는데. 할게. 우영이 내 거.
우영이 내 거? 내 거. 아니 내 거.
아, 그냥 내 거.
내 거, 내 거. 아니 내 거.
미안해, 내 거. 근데 미안한데 답을 알고 있는 사람들이 이게 뭔 말인지
몰라. 너 알지 않아? 알지 모르겠는데.
너 빼고. 근데 맞추게 하면 안 돼. 그럼 우리가 맞추자.
맞아. 걸 크러쉬. 이게 아사. 아, 일부러 너 반대로 알려준 거야? 진짜 못했다. 아, 나 말해야 되지? 나 그냥 패스하면 안 돼. 이 정도면 할게.
하나, 둘, 셋. 일단 일단은 라이어는 맞지?
정답은?
뭐일 것 같아?
내가 힌트를 줄게. 걸 크러쉬 무시해.
그러니까 무시해. 이거 듣지 마.
무시하면 돼. 그건 느꼈어.
진짜 못됐다.
진짜. 아니, 나 근데 그게 전체 다 걸 크러쉬가 아니라 그 중에 한 명이.
아, 유형이 계속 혼자 같이 한 명만 얘기하고 있어.
한 한 명만 근데 내가 네 무슨 드라마 본 것까지 알겠어.
한 명만 얘기하고 있네. 나도 알아, 나도 알아.
나 다 봤어.
나도 최근에 재밌었어.
다 봤어, 맞아.
아, 어떡해, 불안해.
너무 불안해. 아니, 너무 잘했다.
너무
하나, 둘, 셋. 에이핑크요? 아니, 마지막에 나 내가 방금까지 몰랐거든?
맞아.
아니, 마지막에 너네들 이야기하면서 알았어.
우리 다 거짓말을 못한다. 그니까 우리 거짓말을 왜 이렇게 다들 못해?
포기해 그냥. 내가 얘 오디션 초돌이야.
얘 맞아.
야, 이 포기야 누구 픽이었어? 정세운이랑 누구야?
정세운이고 그 다음에 그 이진혁, 김우석. 아, 박우진 진짜 사랑했다.
아,
재밌다. 우리끼리 아이돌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얘들아, 아니 그래도 은근히 다 걸쳐있냐? 왜냐면 내가 친구들 만나면 이런 막 아이돌 이야기 내 주변에 아직도 나보고 너 아직도 아이돌 좋아해?
안 하지, 안 하지.
이러고 내 친구 만나면 그냥 인생 얘기밖에 안 해.
맞아,
맞아, 인정. 아니 뭐 자기 남친 얘기, 그러니까 연애, 뭐 회사 일 얘기, 적금, 뭐 결혼 얘기.
남자 얘기, 에휴, 사인하자.
안 알려줄 거야.
뭐야,
우리 이거 나또 낯가린다. 거짓말.
거짓말. 아니 언니는 소리 잘 들어. 왠지 알아? 내가 태극기 같이 받았잖아. 언니가. 잘 들었어. 그냥 막
이거 아니야.
언니야. 근데 그때 나 진짜 쪽팔렸던 게 뭐냐면 <laughs> 언니가 태극기 이제 클립 따가지고 트위터에 올렸잖아. 근데 내 목소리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내 거만 음성하고.
그러니까 이게 진짜 너무 야한 게 뭐냐면 자기 목소리는 음성하는데 내 목소리만
아, 그리고 내 목소리 듣기 싫었는데 얘 목소리는 듣기 좋았어.
맞아. 내 목소리
핑계야, 핑계야. 얘 핑계였어. 그리고 너무 감동이었던 게 얘가 기다릴게. 그거는 음성을 할 수가 없는 거야.
하트 날려주고 막 이러는데 그 한 시간 동안 그 추위에 떨면서 한 시간 동안
맞아, 감동. 아니 우리 중고 때 괜히 뭐
덜덜 떨면서 기다렸어. 저는 시키면 안 돼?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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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고 싶으면 그래 그래. 아, 다 시켜 다 시켜. 근데 이것도 또 한 시간 안에 먹어야 한 시간 아니야.
그니까 우리가 돈이 없지. 가고 없냐?
아, 맞지 맞지.
우리는 가자. 우리는 해적이다.
우리는 해적이야.
뽀뽀.
Alright me now, bitch, down, down, hey.
Alright me now. 다 집중해봐봐.
이 유튜브 한번 틀어봐. <laughs> 심심해. 또 틀어봐. 또 한 번 이제 우리 좀 가자. 가. 타임이 아니. 원더랜드 안 봤잖아? 킹더랜드 볼 거야? 원더랜드 볼 거야?
아, 저 킹더랜드.
나 킹더랜드. 아, 킹덤. 원더랜드. Yeah.
예. 근데 난 이게 프리퀄인 게 에바야. 왜냐면은 알지, 트레저 시리즈랑 피버 시리즈도 프리퀄이잖아. 너무 연결돼.
나 빨리 다음 거 너무 궁금해. 다음 시리즈. 아, 나 이때 진짜
아닌데요? 갓경. 갓경.
어떡하지?
아, 도끼가 너무 가득해.
나 진짜 보자마자 반했어, 킹덤.
그때 성화한테 입덕할 수밖에 없었다. 이거는.
이거는 레전드.
어.
아씨.
옷이 진짜 레전드.
누가 저렇게 입으래? 아, 우영이 이때 너무 좋아.
진짜.
어, 나 저 머리 너무 좋아해. 발리아주. 어, 너무 이뻐.
알죠, 이 다음에 알죠, 알죠.
목소리 긁는 거 미쳤지?
에어, 가자.
엄마 왜 모두 발을 맞추고.
그리고 이때 입덕한 사람 되게 많잖아.
진짜 많아. 아, 진짜 왜 이렇게 섹시해? 짜증나.
빰빰빰.
아, 너무 멋있어.
지금 이곳은 끝에 시작. 아, 호영 미쳤냐고.
아, 이거 추면서 라이브가 가능해?
그니까. 아, 이거 진짜 비하인드 때 너무 힘들어.
아, 나 이것도 너무 좋아. 이렇게 목 긁는 거. 아,
자, 레전드 나오십니다. 진짜 미쳤냐. 나오십니다. 황제 나오십니다. 입장.
이 여기 입덕이 진짜 많잖아.
맞아.
어,
이거 그래서 많아.
킹덤 입덕 램이 얘로 입덕한 애가 많아.
어, 저 총은 진짜 나한테 쐈다. 여러분 같이 외쳐주세요. 그 이유가 우리 맘에 들어.
진짜.
너무 짜릿하다. 이거 진심 이게 뽕이 처음
진짜 저거 사랑콩 진짜 그렸어. 진짜.
이게 윤호가 센터인 게 진짜 신의 한 수야. 나는 진짜로.
안정감 있어. 리얼 진심.
너무 깔끔해.
윤호가 진짜 깔끔 이거잖아.
맞아, 맞아.
이거까지 나와. 그건 맞지.
여러분 킹덤 다 봐야죠.
아니야? 봐야죠. 근데 이게 진짜 에바였어.
아, 맞아. 이거 진짜 미쳤어, 미쳤어. Open your eyes. 진짜 미쳤어. 여기 종이의 집도 그 마지막에 그 막 전단지 막 날리는 것도 그렇고. 아니, 처음부터 미쳤어. 강소름, 강소름. 어, 나 지금
여기 좋아.
이거 알지? 난 이것보다 더 좋은 거 뭔지 알지? 나온다. 이거야! 자, 그 다음에 윤호 나오죠?
와, 아, 이것도 미쳤죠?
리듬 타.
와, 씨. 아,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아, 미친 표정을 누가 그렇게 쓰래. 진짜.
아, 이거 근데 진짜 빨간불로 잘했어.
리얼 조커 같아.
빨간불이라
멋있어. 와, 소리 진짜 안 들린다.
아니, 얘네, 아, 조커 컨셉으로 해도 너무 좋아. 조커. 아, 투정 미쳤냐.
아씨. 아, 이게 레전드. 자, 이거 윤호 개인 직캠 새로 칠 보신 분.
저 당해 봤죠?
뽀뽀하는 거 뭐였어? 진짜 개또라이 진짜. 아,
너무 잘해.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아, 관절 괜찮아?
아, 여상아.
아, 너무 있어 보여.
아, 개멋있어. 아, 저 언니 욕한 거 처음 봤어.
이즈타.
이때 윤호 너무 잘생겼어. 진짜 아 너무 잘생겼어.
옷이 한복했어.
어, 맞아.
아, 이 머리 미쳤냐고. 이렇게 머리 미친 거. 아, 이것도 진짜 미쳤어. 어, 연출이 미쳤어.
어, 무대가 진짜.
진짜
아, 좋다. 여기 좋다. 여기 좋다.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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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진짜 너무 잘해.
머리 진짜 사랑해. 진짜.
아, 저거 너무 좋아. 너무 잘생겼잖아.
자, 이제 나온다. 여상. 이게 진짜 에바야. 뭐 쓰고 이게 진짜 에바야.
나 저 안에 표정이 너무 궁금해.
너무 잘생겼어.
또 나온다. 또 나온다.
이거지.
너무 잘해. 너무 잘해.
진짜.
아니 어쩜 춤을 이렇게 쫀득하게 춰?
그니까. 아니 심지어 그것도. 아, 이거 이거지 이거지.
아, 이거 개인기로 여기 잡아야 된다. 어차피 할 때.
진짜.
아, 저 광기 광기 미쳤다.
그냥 아
여기 개인기 다 봐야 되는 거 알지? 다 연기 미친 거 알지?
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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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지. 리얼 선동 나 같은 선동 될것 같아.
간다. 최정호 간다.
이때 한입 알지? 아, 종호야.
알지.
아, 진짜 와, 최고 미쳤냐?
와, 와 미쳤다 진짜.
어, 진짜 나 볼 때마다 소름 돋아.
그니까 이 부분은 진짜 소름 돋는 거야. 아, 너무 잘해.
진짜.
여러분 끝난 거 아니고 아시죠?
알죠.
알죠.
아, 이거
아, 이거 비하인드 때 너무 귀여운 거. 너무
나 그 비하인드 보고 나서부터 이게 너무 냥냥 펀치로 보여.
맞아.
나도 좋아하는데. 난 여기서 레전드는 홍중이 랩 파트라고 생각해. 알지? 그 뒤에.
끼 어깨는 끼 어깨.
그 뒤에 댄서들의 너무 좋아.
끼 어깨. 아, 진짜 박성화 페달 미쳤냐?
진짜.
아, 이때 정윤 미친 거 알지?
진짜.
알지 알지 알지.
그냥 왕자님이셔. 킹덤에서 윤호가 다 멋있네.
진짜 백마탄 왕자님이야.
진짜 너무 잘생겼어.
나온다?
알지? 야 진짜 대칭이 미쳤다.
아, 이거 짠 마셔야겠네. 아, 우리 놓쳤어.
아, 돌려봐.
돌려 돌려.
다시 돌려봐. 우리 짠해야 돼. 준비. 건배하자 like a thunder.
대칭이 진짜 미쳤다니까. 정우야 미쳤다니까.
와, 날아다녀 막. 아니 조명이 너무 애 얼굴이 안 보이게 있어.
좀 아쉬워 그게.
아, 이거 나 생각했어.
이때 강여상.
나 이때.
여상이 진짜 이뻐. 너무 잘생겼어.
이때.
아, 예수님. 아, 예수님.
야 알지? 이거 알지? 다 뒤에 다 한 번씩 다 도와준 거. 일부러 다 그거 할라티자 도와준 거잖아.
너무 잘생겼어. 나온다.
나온다. 어떡해 언니. 야 이거 진짜 알지? 아, 자살하는 오빠. 미쳤냐?
진짜 미쳤어.
나 진짜 소름 돋았어. 나 소름 보여줬어.
아, 정말 이거 올라갈 때.
아 진짜 이거 왜? 아, 너 진짜 너 화나네. 나 화나네.
그니까 나 진짜.
아, 잘생겼다.
제가 약간 이기고 왕관 드디어 왕자를 차지한 느낌이잖아.
이때 춤이랑 진짜. 이때 다 같이 추잖아. 칼라키즈랑 가디언.
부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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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셔.
아, 다음에
여기 잘, 여기 진짜 적응 잘. 진짜 미쳤어.
진짜 날라다님.
대박이야.
저 흩날리는 머리카락도 좋아.
아, 진짜.
어.
다 연출된 것 같아.
아, 컴백 너무 기대돼. 언제 컴백해? 아,
이거야! 이 갓구.
갓구. 진짜 윤호 대박이다.
그니까 저 피지컬 봐.
피지컬이 2m죠? 진짜 2m야.
아, 뭐야 쟤.
미쳤냐, 정윤호 미쳤냐?
이거 마지막 포즈도 여러 번 쓰는 거 알지?
아, 정윤호 기록지 뭐야? 사람이야?
말이 안 돼.
사람 아니야.
어, 맞아.
신이야.
왕자님이야.
AI야. 와, 진짜 너무 진짜 너무 좋다.
좋다.
그러니까.
취한다.
난다.
이게 안주지. 뭘 안주가 필요해.
나 내일
아, 야채.
홍중이의 명언 있잖아.
나는 홍중의 명언 중에 그것밖에 기억이 안 나.
뭐?
맛없는 걸로 칼로리 소비를 하지 말자.
아, 근데 약간
그래. 근데 맛있어. 맛있어.